친구들과 함께 가족 여행을 떠난 주인공 사라. 물놀이가 끝나고 돌아가던 길. yes s h e 갑작스러운 사고로 남편과 딸을 잃은 사라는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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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후 1년이 지나고 준호는 그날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사라를 위해 친구들과 함께 동굴 탐사를 떠나기로 합니다. You're right, we don't have to do this, but I'm not going to be the one to tell Juno. She's a piece of work, man. She always brings us out into the middle of. Well, look at it. Jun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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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ook fantastic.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Better. It's going to be great. Hello. <laughs> <laughs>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반가운 인사를 나누고 <웃음> <웃음> Here's to our adventure. o a g cheers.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웃음> <웃음> 다음 날 아침 일찍 친구들을 깨우는 준호. 출발 전다 같이 단체 사진을 찍은 후 숲속에 있는 동굴로 향합니다. 친구들 은 준호 를 따라 계속 해서 깊은곳 으로 들어 가고, 마침내 도 착한 동굴 입구 See down there. 먼저 앞장 서서 내려가 는 준호.

That's it. It's a bit small, isn't it? 레베카는 좁은 통로를 보자 안내 책자와는 다르다며 의심하지만, 준호는 레베카를 안심시키며 다시 이동합니다. 모두 통로를 빠져나오고 마지막으로 따라오던 사라. Sarah? 그런데 그만 로프 백이 걸려 몸이 끼어 버리고. 베스가 다가와 그녀를 도와주는데 그때 바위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Okay, okay, o no! k 가방을 버린 채 아슬아슬하게 통로를 빠져나옵니다. 그런데 <laughs> 통로가 바위에 막혀버리고 원래 계획이었던 쉬운 코스의 동굴이 아닌. 이름 없는 원시 동굴로 친구들을 데려온 주노 We're in the wrong c i a v e This is not caving, this is an ego trip I wanted us all to discover it! No one's ever been down here before Fucking kidding 알려진 동굴이 아니기에 구조대를 기다릴 수도 없었고 Cave systems sometimes break ground It's a small chance, but if we stay here, we'll die 결국 다른 출구를 찾아 나서는데 이들이 마주한 절벽 아래는 깊은 낭떠러지였죠 We lost it when the cave collapsed. 레베카는 반대편 통로까지 로프를 연결하며 길을 만들고 What are you 한 명씩 로프를 타고 절벽을 건너갑니다. 준호가 we'll 마지막으로 건너며 장비를 회수하는데 <laughs> 절벽 아래로 떨어질 뻔했지만. 다행히 친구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건너오고, 준호가 회수한 산악 장비는 다른 사람의 것이었는데, 계속해서 앞으로 향하던 친구들은 벽에 그려진 벽화를 발견하고. 또 다른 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Let's find out. 이들은 희망을 품고 다시 길을 나서고 준호가 바람이 부는 곳을 찾은 그때 Harley! 서둘러 탈출하고 싶었던 홀리는 무작정 달려가는데 <laughs> 그만 구멍 아래로 빠져버린 홀리는 다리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Nice 그때 저멀리서 무언가를 목격한 사라 홀리를 부축하며 다시 출구를 찾아다니는 친구들 앞에 뼈들이 가득한 공간이 나타나고. 친구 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하는 데. 그때 제대로 걷지 못하는 홀리는 괴물의 습격을 받고 홀리를 지키기 위해 맞서 싸우는 준호 그때 뒤에 다가온 베스를 괴물로 착각해 찍어버리죠. 뿔뿔이 흩어지고 홀로 떨어진 사라는 캠코더로 주위를 살펴보는데 코앞에 있는 괴물의 숨죽이는 사라. 같은 시각 괴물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숨어 있는 샘과 레베카. 앞을 보지 못하는 괴물은 그대로 지나치는데, 그때, 급하게 시계를 던져버리며 위기를 벗어나고, 괴물이 이동하자 샘과 레베카도 조금씩 이동하는데, 준호의 도움으로 괴물을 처치합니다. 준호는 사라를 찾아 함께 탈출하자고 하고, 한편 사라는 죽어가는 베스를 발견하는데, 사실 준호는 사라의 남편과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죠. 괴물들이 다가오고 고통스러워하는 베스의 부탁에 결국 그녀를 보내주는 사라. 그때. 계속해서 나타나는 괴물들. <놀람> 그 시각 괴물들이 다가오자 도망치는 준호와 샘 레베카. 벽에 로프를 걸어 이동하던 샘은 괴물과 싸우다 목숨을 잃게 되고 레베카마저 괴물에게 끌려가 공격당합니다. <laughs> 결국 준호는 <주노는> 물속으로 피신하고 <laughs> 절벽을 오르다 떨어질 위기에 처한 그때 <laughs> 사라가 나타나 구해줍니다. 사람을 제휴를 빼. What about Come on. 출구를 찾아 나가던 두 사람은 괴물들과 마주치고 온 힘을 다해 맞서 싸우는 준호와 사라. 괴물들을 처치한 사라는. 자신의 남편과 바람을 피운 준호의 다리를 찍어버리고 다리를 다친 준호는 움직이지 못한 채 괴물들에게 포위당합니다. 무작정 달리던 사라는 어디론가 굴러 떨어지는데 어느덧 사라의 앞에 빛한 줄기가 나타나고. 침내 동굴 밖으로 탈출한 사라 서둘러 차를 타고 동굴에서 멀리 달아나는데 준호의 환상을 본 사라는 다시 동굴에서 눈을 뜹니다. 계곡을 따라 숲길을 달리는 한 자동차. 그때 사라와 친구들이 실종된 지 이틀째 수색팀이 출동해 그들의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보안관 베인스와 보좌관 리오스는 근처에서 사라가 발견됐다는 소식에 그녀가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향하고 알아서 이들은 사라를 취조하지만 I don't know. 충격으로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사라. The trail. What's that? 한편, 경찰은 광산 입구를 하나 발견하는데, My granddaddy used to work down there. And never come back. There's a map in the mines If the caves are uncharted, we won't even know where to begin. You can piggyback on the elevator cables. All right, Ed. Get it going. I'm sorry, but Mommy's gotta help people tonight. 곧 작업이 시작되고 이들은 사라를 데리고 수색대와 함께 광산 승강기에 올라탑니다. 광산 아래에 도착한 이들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고 경고를 무시하고 표시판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들. <laughs> What? 사라는 겁먹은 채 계속해서 주위를 살펴보는데, 사라는 점점 그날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그때 죽어있는 친구를 발견하고, oh 좁은 통로를 따라 다시 아래로 내려가던 그때. 기억이 전부 돌아온 사라는 이들을 뿌리치고 혼자서 사라를 찾으러 나선 베인스는 인기척을 느끼고 총을 꺼내 드는데, 발사된 총알로 인해 동굴이 무너지고 수색팀의 캐스는 무너진 바위 사이에 갇혀버립니다. 하지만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고, 다른 길을 찾아보기로 하는 일행들. 잠시 후, 일행들이 발견한 곳은 사라의 친구들이 왔었던 동물 뼈가 널린 곳이었고. 바닥에 떨어진 캠코더를 발견하는 데 괴물의 존재를 알게 된그 순간, 괴물의 등장에 놀라 도망친 일행들은 각자 흩어지게 되고, 는 리오스의 입을 막아 괴물의 눈을 피합니다. 하지만 괴물의 특성을 모르는 데는 소리를 지르고 결국 괴물의 습격을 받아 죽게 됩니다. 그리고 몰래 댄의 가방을 챙기는 사라. 한편, 바위 틈에 갇혀있던 캐스는 that that 괴물이 다가오자 모자와 가방을 버리고 좁은 틈으로 그곳을 빠져나갑니다. 바위로 괴물을 깔아뭉갠 후. 얼마 안가 숨어있던 동료 그렉을 발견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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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편 베인스는 죽은 덴을 발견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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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급하게 몸을 숨긴 두 사람. 그때 무전을 버리고 다시 도망칩니다. 그런데 마주한 절벽엔 그곳에서 죽은 셈이 여전히 매달려 있었고, 반대편으로 건너가려 하는 그때 또다시 나타난 괴물이 두 사람을 습격하고. 드릴로 괴물을 처리한 후 몸을 던지며 괴물과 함께 떨어지는 그렉. 그러나 한편 사라와 함께 살아남아 탈출구를 찾던 리오스는 휴대폰을 꺼내 딸에게 영상 편지를 남기는데. Come on, we'll keep moving. 그 시각 일행들을 찾는 베인스. 그 역시 괴물의 습격을 받게 되는데. 누군가 나타나 그를 구해 줍니다. 준호. 아직 살아 있었던 준호는 그와 함께 사라를 찾으러 나서죠. 그 시각 좁은 길을 따라 이동하던 리오스와 사라. 그때 눈앞에 나타난 쥐를 보고 소리 지르자 괴물이 곧바로 쫓아오고, 두 사람은 힘을 모아 괴물과 맞서 싸우고, 머리핀으로 괴물을 찔러 죽이는 리오스. how the fuck did you find this hell hole? Juno brought us here. She wanted us all to discover it. What happened between the two of you? She had an affair with my husband. It was just Juno and me left. So I hurt her so I could get away. 캠코더로 앞을 살피며 걷던 사라와 리오스는 헨스와 <laughs> 주노를 마주치게 되고 사인 <laughs> 분노를 터뜨리는 두 사람 괴물들의 본거지를 지나야 출구가 나온다는 준호. 사라는 준호와 함께 가기를 거부하지만 베인스가 수갑을 채우며 데려갑니다. 잠시 후 이들 앞에 돌다리가 나타나고, 한 사람씩 조심스레 다리를 건너는데 자, 맞더라, 맞더라, 무너지는 돌다리의 베인스가 위험에 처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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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준호와 리오스는 한 명이라도 구하기 위해 베인스의 손을 잘라냅니다. 잠시 후 괴물들의 본거지에 도착한 이들은 숨죽인 채 조용히 지나가는데 그때 아직 살아있는 그렉이 이들을 붙잡자 그만 소리를 지르고 소리에 반응한 괴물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괴물에게 당하는 준호를 구하러 가는 사라. <laughs> 결국 그녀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laughs> 계속해서 나타나는 괴물들의 네! 사라는 소리를 지르며 괴물들을 유인하고 네! 그 사이 리오스는 동굴 밖으로 탈출합니다. 황급히 뛰어가 휴대폰으로 신고를 하려는 그때. 동굴에서 탈출한 사라를 발견했던 남자가 리오스를 기절시켜 다시 구멍 속으로 밀어 넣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